0329 피정 제1강의 내용 요약. 주요 주제. 기도의 의미와 중요성. 기도의 방법과 효과. 기도와 신앙 성숙의 관계. 기도의 정의. 아이들의 관점. 아이들과 어른들의 보는 관점이 다름. 아이들은 현실적인 것을 보고 어른들은 신앙적이며 영적인 것을 봄. 어른들도 아이들처럼 신앙 안에서는 순수하고 단순한 삶을 살아야 함. 신앙적인 꿈. 신앙적인 차원의 꿈이 뭐냐고 물어보면 영원한 생명을 얻는 거라고 대답할 것임. 세상적인 것에서 벗어나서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 신앙 성숙을 이루는 것, 좀 더 사랑하며 사는 게 꿈이어야 함. 신앙생활의 기쁨. 신앙 안에서의 희망을 봐야 함. 신앙생활이 기쁘지 않으면 신앙생활이 잘못됐다는 것임. 우리는 진정한 꿈을 이루기 위해서 이 자리에 온 것임. 자녀들의 신앙. 중요한 일일수록 정성을 담아서 끊임없이 기도해야 됨. 자녀들의 신앙 또한 중요함. 자녀들의 신앙을 신경 써야 함. 기도의 의미. 기도는 우리 신앙의 성숙을 위해서 그리고 안고 있는 고통과 아픔을 해결해 주시기를 특별히 기도하고 우리에게 기도하라고 특별히 허락해주는 시간임. 기도에 뭐가 담겨야 되는가 생각을 해보면 좋겠음. 기도는 내가 필요한 것만 구했지 정작 하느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기도에 안 담아냈던 경우가 많음. 기도의 기쁨. 기도라는 게 내가 필요해서 했던 기도가 대부분임. 이런 면에 있어서 우리 기도 살펴볼 필요 있음. 기도는 하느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기쁠 수밖에 없음. 기도는 나를 드리는 시간이기 때문에 하느님께서 나에게 주신 시간을 드리는 거고 나를 드리는 거고 하느님을 만나는 거기 때문에 기쁠 수밖에 없음. 하느님께 투정 부리는 기도. 하느님께 우리 자신을 드리는 것으로 좋은 것을 드리는 것도 물론이고 나쁜 것도 드리는 것, 화가 났을 때, 미웠을 때, 시기 질투 났을 때 그런 나를 보고 기도해야 함. 사람한테 투정 부리면 죄가 되지만 하느님께 투정 부리면 기도가 됨. 우리 자신을 보고 하는 게 엄청난 사실이 담겨있는 거임. 기도의 중요성. 기도는 하느님과 우리의 기도는 물론이고 삶이 하느님과 직접 연결이 됨. 간절하게 부르짖고 섬세하게 부르짖는 기도는 좋은 결실을 맺게 됨. 삶이 기도라는 거는 고차적인 기도임. 기도의 아름다움. 혼자 기도하면 차갑지만 둘이 기도하면 따뜻하고 힘이 남. 가족이 모여 기도하는 것이 아름다움. 기도에는 사랑과 정성이 담겨야 함. 기도의 중요성 1. 자녀들을 위해서 죽기 살기로 기도해야 함. 기도할 때 자신을 봉헌하는 거고 시간을 복원하는 것임. 기도에 하느님 자신이 함께하심. 살아있는 기도를 바치는 가정에 축복을 내려주심. 기도의 중요성 2. 기도하는 사람들은 남 얘기하는 거 가능할 수는 있지만 사실은 있는 그대로만 얘기해야 함. 자기 감정 붙이면 죄로 빠짐. 본당 신부가 맨날 화내고 야단만 치면 본당 분위기 금방 나빠짐. 기도의 희생. 기도는 자녀를 위해 기도하면 자녀를 담아내는 것이고 미운 사람을 위해 기도하면 그 사람이 기도 안에 살아있음. 기도의 희생을 담아 희생이 크면 은총도 큼. 하느님 은총 속에 머물고 있음을 생각하면서 봉사하면 좋겠음. 다윗의 승리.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것은 특별한 영예로운 직무임.
봉사자들은 골리앗처럼 거만하게 하면 안 됨. 다윗처럼 내세울 거 없지만 하느님 믿고 의지하고 나가야 함.